예, 싼타페DM 전북 군산에서 오셨습니다. 제가 있는 곳은 전라북도 전주 가까이 계시니까 지금 방문하셨습니다. 요즘에 장착 영상이 많다 보니까 택배로 많이 나가고 있어요. 오늘도 어, 강원도에 한 대 나가고, 그 다음에 경남 사천 그쪽에도 한 대가 택배로 나갔는데, 어, 추석이 내일 모레라 지금 내일 도착할지는 우체국 택배로 보냈습니다. 에, 도착할지는 내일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택배가 많이 안 밀리면 내일 도착할 거고요. 그래서 오늘 가까이 계셔가지고 방문하셨습니다. 자, 장착을 어떻게 했냐면, 어, EPD 빨간색 프로그램입니다. 이 빨간색 이피디는 좀 특별합니다. 이 개발자가 단독으로 저한테 공급해주는 그런 프로그램, 아주 좋은 성능을 갖고 있는 최신 프로그램. 어, 이 이피디를 사시면은, 이피디를 사시면은 이 매직 파워를 서비스로 드려요. 이, 이 동글동글한 이 매직 파워가 이 에어클리너에서 이렇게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공진과 공명을 일으키면서 산소 입자를 잘게 부기, 부셔줍니다. 그래서 잘게 부신 공기가 엔진으로 부드럽게 들어가니까 연소가 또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매직 파워는 차 출력, 그 다음에 주행 성능, 그 다음에 매연, 그 다음에 일산화탄소 쾌쾌한 냄새, 이런 냄새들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 매직 파워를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공기라인에 이 타일로 이렇게 쪼매기만 하면 끝나요. 간단합니다. 그래서 택배로 많이 나가고 있고요. 이피디를 사면 매직 파워는 서비스로 드리는 그런 특별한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이 빨간색 이 프로그램, 아주 좋은 프로그램은 어떻게 장착했냐면, 이 플러스는 이쪽에 있습니다. 이 택배로 지금 잘 나가는 이유가 간단합니다. 플러스는 이쪽, 이 배터리 교환할 때 이 볼트 하나 풀르죠. 이 불, 볼트에다가 음, 풀으셔가지고 빨간색을 이렇게 플러스입니다. 이렇게 연결하고, 마이너스는 차체. 뭐 마이너스는 여기 휀다도 차체고, 뭐 엔진도 뭐 차체지만, 이쪽 접지선, 이 휴즈 박스 이렇게 열고 이 작업하기 편하게 이쪽 이 접지선에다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차체에. 그래서 전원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전원이. 자, 이렇게 장착을 하고 어, 얼마나 성능이 좋아졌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착이 너무 쉽죠? 고객님 이렇게 오셔서 보, 보시지만 장착이 너무 쉽죠? 응?
네.
전기 일 하신다면서요?
네.
<laughs> 뭐 밭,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죠?
아주 간단하네요, 그냥.
그래서 택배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택배로 나갈 때마다 영상을 택배로 보낸다고 찍을 수가 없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우리 고객님이 또 오셔갖고 이렇게 장착을 하고 있는데, 한번 저하고 주행을 한번 해보시죠.
네.
예, 시동 한번 걸어보시게요.
네.
싼타페DM, 예, 우회전입니다. 예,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섰다가 밟으면 차가 지금은 밟으면 그냥 가는 것 같아요.
아, 힘있게 좀 잘 나가요?
예. 예.
힘이 전에 비해서 좀 좋아졌다는 얘기인가요?
예, 힘도 그렇고 엔진이 울렁거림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울렁거림이?
네. 밟으면 그 전에 제가 좀 많이 밟는 스타일이라 탁 밟으면 좀 울렁울렁 하는데 좀 부드럽게 그냥 쭉 나가는 것 같아요.
예, 예.
밟는 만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출력이 좋아져 버리니까 그 스타일에 맞는 거예요. 사장님이 좀 밟는 스타일이라며 그 스타일에 딱 맞는 거예요, 지금.
네, 좀 많이 밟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게 차가 자기 스타일이 노후가 되니까 좀 버벅거리니까 그게 안 맞았던 거예요.
그리고
근데 지금은 EPD, 그 다음에 매직 파워, 매직 파워가 그냥 공기를 잘 넣어버리니까 원하는 대로 엑셀바를 잘 먹은다는 얘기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결론은 엑셀바를. 요, 이게 언덕길 올라, 언덕길 어때요?
어, 언덕길 좋으네요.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그냥 가뿐히 올라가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예.
그 전에 뒤에서 좀 당겼다 올라가는 느낌이 있었는데 잘 올라가네요.
예, 예. 잘 올라가죠?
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영, 그, 유튜브 영상에서 많은 고객들이 와서 장착을 하고 소감을 얘기해 주는데, 그 영상들하고 지금 동일된 얘기가 나오죠?
네.
예?
네.
동일, 동일된 얘기가 나오잖아요.
솔직히 긴가민가 했었어요.
예.
그 영상을 보고도. <laughs>
그 영상을 보고도 다 거짓말인가 진짜가 세상에 이런 게
전방에 과속
예,
어딨어 별 생각 다 있는데,
방지턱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분들 또한 다 그렇게 오신 거예요. 그분, 그분들 또한 다 똑같은 마음으로 오신 겁니다. 근데 영상대로만 내 차가 그렇게 변한다면 한번 장착해 보겠다 하고
전방에 과속
예,
오신 분이에요.
방지턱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고객님도 똑같잖아요.
네.
영상을 많이 보셨는데 정말 내 차가 이렇게만 된다면 한번 투자 한번
전방에 과속
아,
해보겠다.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럼요.
그냥 고심 끝에 오셨는데 딱 막상 여기서 이게 장착해보고 다녀보지만 어떠신가요?
네. 네. 지금, 예, 장착 전과 지금, 지금 이 차가 밟으면 그냥 쭉쭉 나가는 느낌이 부드럽고, 네.
장착 전과 장착 후의 차이는? 예예. 부드럽고 쭉쭉 나가고 울렁거림도 없고 쭉쭉 나가고, 그러면 원하는 힘도 나오고 부드러운 주행도 나오고, 야, 언덕길도 거침없이 올라가고,
엔진이 울렁거림도 없고요. 예, 예. 네네네. 확실히 언덕길 올라갈 때 알피엠도 덜 치는 것 같아요.
아, 알피엠을 덜 친다.
예.
그러면 연비의 개선이 도움이 되죠.
그러니까,
알피엠을 많이 쓰면 연비가 안 나올 건데, 적은 알피엠 속에서 힘이 나오게끔 만드는 것이 저희 제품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그래서 연료 절감기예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경사를 올라가면 알피엠은 삼천 이상 올라가고도 막 그 어떤 데는 이게 변속이 되기도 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예예. 예예.
한 이천오백 대? 이천사백 대?
와, 많이 떨어졌네.
예, 예.
오.
삼천 이하에서 지금 변속이 되는 것 같아요.
그만큼 출력 토크가 좋아지니까 저 알피엠에서 치고 나간다는 얘기예요.
예. 앞으로 더 좋아지겠죠?
그리고 학습 최적화를 시켜버리면 더 좋아진다는 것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시켜야 된다. 자동차 이씨유를 저희 기계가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네.
길을 들이고 삼천 킬로미터를 뛰면 길을 들여서 최적화를 만들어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자, 이제
근데 이거 영상, 영상 이거 찍으면은 짜고 친다고 얘기들 안 하시는가?
예, 짜고 치는, <laughs> 짜고 치는 것도 이게 믿는 자만이 이 혜택을 누릴 수 있다. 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진짜 저도 진짜 반신반의 하고 왔어요, 솔직히.
예. 예. 이게 믿는 자만이 장착할 수 있다. 나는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근데 솔, 예.
믿지 못하면 절대 짜고 치는 고수도 별 생각 다 해요. 왜 이거 장착하면 제조사에서 왜 이걸 개발 안 했겠어. 뭐 별 얘기 다 합니다.
그, 저도 그런 생각 했었어요.
예. 근데 현대자동차, 현대자동차 절대 좋은 거 안 달할 수도 있어요.
<laughs> 왜 제조사에서?
왜 그러냐면, 예, 쫙 달려보세요. 왜 그러냐면, 아, 이렇게 차가 좋아지고 성능이 좋아지니까 누가 차를 바꿉니까? 그 이렇게 차가 연소가 잘 되니까 누가 고장나서 부품을 팔아먹을 수가 있어요? 현대자동차가? 그런 계산이 안 들어갔겠습니까? 근데 아무리 너무 좋아도 제조사는 절대 안 답니다.
아, 확실히 부드럽다.
예? 예?
확실히 부드러워요.
확실히 부드러워요?
예.
자, 자동차 전용 도로입니다. 이 매직 파워가 공기를 갖다가 아주 공진과 공명을 일으키면서 그냥 산소 입자를 쪼개서 이렇게 쭉 들어가니까 그냥 버벅거리지 않고 그냥 공기를 숨을 잘 쉬는 거예요. 사람도 숨을 잘 쉬어야 건강한 것처럼 자동차도 공기가 잘 들어가야 됩니다.
변속도 부드러운 것 같아요.
예?
변속도 부드러운 것 같아요.
변속도 부드럽다.
예.
그 변속 타임이 한번 버벅거린 적도 있었다면서요.
그렇죠. 제가 좀 이 과격하게, 과격하게 좀 밟으니까.
달리는 스타일, 예. 예, 그, 그 못 받쳐주잖아요.
네.
미션이 따라오도 못 오는 거예요.
네.
근데 전기적인 것이 보완을 다 해버린다, 저희가.
그러게요. 그전에는 제가 이게 가속을 하면 좀 급가속하는 편이라 한 삼천 알피엠 끝까지 올라갔다가 한 번씩 변속되고 울컥울컥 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아,
지금은 그냥 쭉 따라 올라가는데, 예.
아, 쭉 밀어버리죠. 부드럽게 변속도 넣어버리고.
변속이 이게 느낌이 팔 단 자동 변속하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아, 그런 느낌. 부드럽게 나간다.
예.
아, 표현력이 아주 좋네. 아,
그 전에 육 단 변속인데도 이 변속이 좀 덜컹덜컹 했었거든요, 변속할 때.
예, 예. 예, 예.
좀 알피엠도 떨어졌다 올라가는 느낌도 있었고.
그 세팅값이 제조사에서 이제 그런 것이 약간의 있는데, 저 이피디가 그거 갖다 빨리 값을 찾아내서 최적화를 빨리 만들어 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매직 파워가 항상 내가 말을 하죠. 공기를 부드럽게 잘 숨을 쉬게끔 만들어 버리니까 동력을, 이 동력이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기의 중요성, 매직 파워, 전기의 중요, 중요성, EPD, 이렇게 두 박자가 맞, 맞으면 이렇게 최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자, 나가는 맛 상큼하죠?
좋습니다. 예, 시원하니 부드럽게 또, 또 승용차 그냥 운전하는 것 같아요.
시원하죠? 예. 그죠?
네.
차 소리도 조용해지고 부드럽게 나가니까 가솔린차 못지않는 그런 승차감이 나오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진짜 소음 진짜 많이 줄었어요.
많이 좋죠?
네, 경유차 같이가 나.
이, 그렇죠. 이런 영상들 보면은 그냥 다 그냥 거짓말 같아. 사람들이 너무 좋아, 좋다고 얘기하는데 믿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혜택.
그렇죠. 저도, 저도, 저도 솔직한 얘기로 백 퍼센트 믿지는 않았었어요.
예. 예. 근데 막상 장착해보니까 그 가치를 하는 것 같죠.
네.
예. 제품의 성능이.
네.
야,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는구나.
아, 진짜 좋습니다. 와.
자, 이게 날로 날로 이렇게 성능을 좋아지는 이유가 발전을 합니다. 그 자리에 멈추지 않고 이 매직 파워나 뭐나 이렇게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공기를 갖다 더 잘 넣을 수 있게끔 연구합니다. 예? 이피디도 또한 그렇게 노력을 해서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자, 어, 언덕입니다. 이게 오르막길 쭉 올라가고 가는데 어떠세요?
예, 그냥 막 올라가요.
그냥 막 올라가요?
<laughs> 예, 그전, 그전 같으면 이 정도에서 한번 변속됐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알피엠 치고 올라갔다가 조금 더 속도 좀 다운됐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안 그러면 알피엠이 그냥 확 치고 올라가든지.
단이 떨어지면서 알피엠 확 쳤지.
근데 지금, 예, 지금 알피엠 변화가 거의 없어요.
그렇죠. 예. 알피엠 변화가 없죠.
예, 많지가 않아요.
힘을 받쳐준다는 얘기예요, 이게.
예,
출력 토크와 그대로 유지를 시켜버린다는 얘기예요.
지금 언덕 출발해서 지금까지 알피엠 그냥 이천 거의 거기에서 지금 계속 그대로 지금 올라왔어요.
예? 예, 예. 예, 오르막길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네, 알피엠이 꽉 올라가는 게 없어요.
예? 아, 진짜 신개념 체험을 하시는 것 같죠?
예, 전 진짜 잘 나는 것 같아요.
야, 세상에 이런 제품이 있었구나. 예? <laughs> 야, 환한 얼굴만, 그냥 미소만 가득합니다. 예, 사장님. 환한 미소만. 예, 이리로 빠져도 되고요. 예. 뭐, 더, 더 돌아볼 필요가 없을 것 같죠? 예.
네, 네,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안 것 같죠?
예,
코너링도 잘 꺾어요. 예, 부드럽게 꺾어요.
뭔가 컨트롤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엔진이 흔들림이 연소가 잘 되니까 이게 잔잔해지는 거예요.
예,
그게 흔들림이 없으니까 코너링이 좋아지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컨트롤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미션도 어차피 전기로 다 컨트롤 할 텐데.
컨디션이 좋아요. 그렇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미션 이 변화가 그, 그전 같으면은 진짜 언덕배기 힘 많이 들 때는
예, 예. 예, 예.
솔직히 알피엠이 좀 많이 올라갔다가 확확 치는 게 있었는데 지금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그러죠.
예, 그게 없는 것 같아요.
그게 없죠.
예.
아, 이 정도 성능이면 어떻게 만족, 흡족, 대만족인데 어때요?
아, 완전 완전 대만족합니다.
완전 대만족이에요? 예. 자, 이 영상을 보시면서 반신반의 하신 분들, 우리 고객님도 똑같이 이제 반신반의 했지만 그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떻습니까?
예, 진짜.
어떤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
전 저도 반신반의 했었는데 저 솔직히 이거 달고 완전 백 퍼센트 만족합니다.
예, 예. 아, 지금 잠깐 체험을 해봤지만, 아, 끝, 끝, 끝판왕이죠?
예.
끝, 끝판왕?
예.
야.
지금 경유차인데도 일반 세단 운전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진짜.
예, 예. 야, 그 정도예요?
예.
어이구.
저 집에 와이프 차도 가지고 와야 되겠어요.
<laughs> 와이프자도요? 예. 뭐, 코나 새 차 있다면서요?
네, 코나 지금 육천 킬로미터 탔는데, 아, 차 좋을 때 오히려 이걸 달아야, 예, 길을 잘 들일 것 같아요.
예. 예. 길을 잘 들여놓죠. 예. 그렇죠. 그 현명한 생각입니다.
저도 지금 제 차를 지금 엔진 리빌, 리빌딩을 다 하고 와서, 그래서 일부러
네. 어떤 걸 하시고, 하시고 오셨죠?
뭐 흡기랑 인젝터랑 디피에프 다 클리닉하고 왔습니다. 예, 상태가,
아, 그러면 차는 최상으로 만들어 놨겠는데 이피디나 저희 매직파워가 장착하고 이렇게 느낀다는 것은 정말 제품이 뛰어난 제품이라고 생각 안 합니까?
팔십 킬로미터
예, 리빌, 그 클리닉을 하고도 솔직히 차가 좀 오바이 칠 때는 솔직히 뒤에서 좀 이렇게 좀 섰다 가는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 그게 없어요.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러죠.
예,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이렇게 돈 들여서 다 청소를 하고 최상의 상태를 만들어 오고 오셨지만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몸으로 확연하게 느낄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저희 제품이다.
예, 예, 예. 네.
요게 가장 하이라이트죠, 오늘의.
아, 진짜 좋습니다.
<laughs> 진짜 좋죠.
<laughs> 예.
야, 아무튼 대만족 하시니까요. 저도 기쁘고요. 자, 마-, 이게 제가 전라북도 전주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님은 군산에서 오셨고요. 가까운 거리지만, 예, 예, 예.
이 가까, 가까운 데서도 반신반의하고 왔습니다, 솔직히. <laughs>
아무튼 또, 또 차를 바꾸시거나 또 장착하게 있으면 가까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시고요.
네.
자, 만족하고 가시니까 너무 기분 좋고 잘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유, 제가, 제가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 정도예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아무튼 잘 사용하시고 연비 절약, 차 성능, 그 다음에 주행 성능이 좋으니까 장거리 때도 편안하고요. 아무튼 전반적으로 그냥 깜짝깜짝 놀랄 겁니다. 탈 때마다.
저희 동료들한테 제 차를 한번 타보라 해야 되겠어요.
아, 그래요?
솔직한 얘기로.
<laughs>
이걸 직접 타봐야 걔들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무튼 부드럽게 잘 나가고, 자, 그만 안전하게, 자, 기분 좋게 잘 돌아가세요.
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싼타페 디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